여러분, 2부를
더블 10.
안녕하세요. 2부를 찍겠습니다.
7.
제 차례인 것 같아요. 자동 플레이 끄죠?
더블 6. 도시를 선택하세요. 올림픽 개최. 6.
나 차례인가? 아, 그렇지. 나는 계속 여기를 가집니다.
10. 더블 8.
잠깐만, 나 없는데?
도시 올림픽 개최.
우리 팀아, 죄송합니다.
6. 8.
우리 팀 잘하고 있네. 나 혼자서 뭐 하는 건데.
11.
<clears throat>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헐.
My turn.
자, 이번엔 돈 내고 탈출.
8.
뭐야, 돈 냈잖아.
더블 12.
아니구나, 나 돈 안 냈구나. 아, 이거 계속 지만, 씨. 아, 이거 나랑 상관없는데.
성공. 대박.
헐? 좀 치워봐.
10. 포춘 카드. 올림픽 개최.
그래, 드디어 내가 직접 하겠다. 여러분, 지금까지 재미없는 플레이 계속.
My turn.
드디어 나구나.
11.
그렇지. 그렇지, 자리 잘 잡았다.
8. 포춘 카드.
쟤네 막아. 일단 내가 방어권 하나 있으니까.
9. 7. My turn.
자, 2. 아니, 3.
5.
그렇지! 제대로 걸렸어! 야, 이거 제네마로 이게 방어권이 또 그때 제대로 걸려야 되거든요.
6. 6.
또 방어권이 제대로 걸려야 돼요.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그렇지, 다시 인수하셨네, 이 사람.
11.
제발 제네마 하지 마라.
My turn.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그렇지.
건설.
왼병 그보다는?
이럴 수가.
그렇죠.
도시를 인수했어요.
자,
8.
아, 그렇지. 돈 내고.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나이스! 아, 괜찮아.
더블 12.
괜찮아. 이거 블랙카드가 일회용이지. 근데 내가 냈던 만큼 다시 돌려줘.
6.
2! 2! 근데 2는 그냥 더블 때문에 그냥 가지 않나?
더블 12. 포춘 카드.
망했다. 잠깐만. 원래 내가 지은 게. 내 돈이, 아니, 내 땅이, 아, 내 땅 아니구나.
4. 도시를 선택하세요. My turn.
페퍼이드.
올림픽 개최.
2, 2, 2.
11.
괜찮아? 이 사람한테 이 정도. 야, 저기 11이야. 사기야.
7.
여길 노리고 있다. 랜드마크 때문에. 저희 욕심쟁이 같은.
더블 10.
그렇지! 인수해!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9.
여기를 싹 다 해버리면 돼.
더블 6.
첫 번째 줄만 싹 다 해버리면. <gasps> 망했다.
알았다.
쉿!
랜드마크
쉿!
가, 빨리.
건설.
쉿! 쉿!
웃지 말아라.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아, 진짜. 방해꾼.
My turn.
응? 방송할 때 맨날 방해되는 사람. 살았다. 자, 여기도 망했거든요, 이제. 잘못 걸리면, 아, 여기가 아니고.
10.
곱하기 11인가? 그거 있었는데?
도시를 선택하세요.
자, 여기 가라. 카이로.
올림픽 개최.
이런? 아, 이게 좋구나. 하긴. 이거 직장이라고 너무 지금만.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왜 저기를 쓸걸.
랜드마크 건설. My turn.
아, 망할. 이거 뉴욕 간다, 이제.
6.
아씨, 망했다. 씨, 망할. 뉴욕 갔다.
11. 나이스!
내 땅이구나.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야, 괜찮아. 나만 이득 봤어. 출발지로 갔네? 아,
랜드마크 건설. 더블 12.
아, 항상 밑에 땅을 뺏기지 않으려고.
포춘 카드.
왜 강제 매각할 때 이거 할 때 이거 하면 좋지 않나?
6.
왜 하필 그걸 하지? 아, 땅 없었구나.
실패.
이렇게. 나이스! 아니구나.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이득이구나.
랜드마크 건설.
야, 이거 망했다.
11.
야, 그렇지. 나도 갔다. 막아야 돼. 막아야 되는 그냥.
10.
야, oh my god.
진짜 하나밖에 없다. 이거 어떡하냐. 그래!
5.
<clears throat> 그러면 해, 그렇지.
랜드마크 건설.
잘했어. 될 건데.
My turn.
이거
도시를 선택하세요. 건설.
쟤네들이 못 가는 곳으로. 여기를 막자. 일단 최소한 막아본 거야. 아니구나, 이거 있구나. 트리플 독점? 내가 막았잖아.
9. 도시를 선택하세요. 올림픽 개최.
카이로, 아이, 계속 유게만 하네, 이 바보.
10. 포춘 카드. My turn. 올림픽 개최.
자, 가자.
7.
살았다. 8이었으면 나 죽었어. 아니, 아니야.
5.
11이었으면 나 죽었어. 여기 간다, 100%. 분명히 시드니 간다.
10.
내 땅 시드니. 왜? 평화가 87만.
더블. 2. My turn.
제발! 바보! 바보 여기.
8.
뭐야, 나 어디야? 런던 걸어? 좋았어. 아이고.
예.
어이구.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어이구.
랜드마크 건설.
아, 이거 이제 조심해.
9.
졌다? 아니다. 아, 졌네, 졌네. 뭐야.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랜드마크 건설.
감사합니다. 아니, 내 거 인수했는데 나 왜 안 받았나 데미지.
9.
얘는 해주기도 귀찮다. 나 왜 했지?
5. 도시를 선택하세요. 올림픽 개최.
어디?
9.
어디 있어?
포춘 카드.
부럽다. 나 한 번도 이거 안 났는데. 앞면?
성공.
이번엔 뒷면.
실패.
그지? 이놈 보소. 아, 제발. 여기 하나 빼주고 싶어.
11.
아, 이거 어떡하냐.
My turn. 랜드마크 건설. 9. 포춘 카드.
도시 기부. 이거 도시 기부해야 돼?
8.
내가 이거는 뭐지?
9.
5. My turn.
제발, 나, 제발, 3.
4.
아, 씨.
도시를 선택하세요.
몇 개 하겠어.
올림픽 개최. 10. 더블 12.
자,
어서 와.
너무 예뻤어. <clears throat> 이번에는 다른 걸. 야, 예전에 이거를 하기 전에 큐브가 있었을 거야. 없네? 아씨. 제발, S, 뭐. 헥스를. 아씨. 네, 이거 너무 오래 걸립니다. 초급길에서 가죠. <clears throat>
Hi.
계속 질 수만은 없는 법. 아닙니까? 아니야.
스타트.
Oh my god, oh my god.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네 번째 차례네요.
상관없어. 지금 배터리가 이거 안 보여. 어두워서 안 보여. 이거 안 보여. 아. 야, 잠깐만, 렉 걸려. 오, 됐다.
8.
뭐야? 거꾸로 갔어.
더블 8.
아, 고장난데. 저 사람들 뭐예요?
7. My turn. 더블 6.
살았다.
My turn.
야, 이번엔 크게.
더블 8.
파워까지 샀고, 여기서 더블 막.
My turn. 10.
그렇지. 나이스.
8. My turn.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하면은 여기
이럴 수가.
괜찮습니다.
도시를 인수했어요.
이걸 노리고 했으니까.
6. 더블 4. 8. My turn. 7.
그렇지. 트리플 득점을 노리는 것 같군.
5.
다음엔 내 것을 돼.
8.
그렇지. 국세청은 설마 세금? 으이씨.
더블 6. 더블 2. 8. 9. 10.
그렇지, 내 거다. 야, 4만 벌었다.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9. 이럴 수가.
어.
도시를 인수했어요.
수고이.
5.
그러면 3부를 끝내고.